터질 듯한 행복한 마음으로 틀에 박힌 관념 다 버리고 이제 또 맨주먹 정신 다시 또 시작하면 나 이루리라. 나 다 바라는 대로. 지금 내가 있는 이 땅이 너무 좋아. 이민 따위 생각한 적도 없었고요. 금 같은 시간 아끼고 또 아끼며 나 비상하리라. 나 바라는 대로. 산속에도 저 바닷속에도 이렇게 행복할 수 없을 거야. 랄랄랄라. 구름 타고 세상을 날아도 지금보다 행복할 수 없을 거야. 울랄랄라. 모든 게 마음먹기 달렸어. 어떤 게 행복한 삶인가요? 사는 게 힘이 들다 하지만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. 피고 거룩한 인생 고귀한 삶을 살며 부끄럼 없는 투명한 마음으로 이 내 삶이 끝날 그.